무슨 얘기를 할까요? 사실은 제가 어른들만 있으면 음담패설이 전문인데 그게 참 애매해. 근데 요즘에 한때 막 아재 개그라는 게 이렇게 나오다가 한때 그 아재 개그가 막 된소리를 맞은 적이 있어요. 아재 개그 하면 속으로 웃으면서도 뭐 있다고 소리 내고 그러는데 요즘에 초등학교 애들이 다시 아재 개그를 시작을 했어요. 우리 손녀딸이 초등학교 2학년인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세상에서 제일 싼 시계가 뭔지 알아요? 그래서 고장난 시계, 중고시계 그랬더니 아니 이쑤시개 뭐 이러더라고요. 그렇게 애들이 다시 한 거에 대해서 용기를 제가 가졌습니다. 옛날엔 정말로 그런 아재 개그 가지고도 웃었거든요. 서영춘 선배가 이렇게 12시 넘어서 술 먹고 해롱해롱 이렇게 되고 있을 적에 경찰서에서 나온 순경이 파출소 가자고 왜 가냐고 그러니까 통행금지 시간이 됐는데 왜 여기 서 있냐고 그러니까 통행금지 시간이 돼서 통행을 금지하고 서 있는데요. <laughs> 그리고 또 서영춘 선배가 했던 것 중에 그런 것도 있어요. 서영춘 선배가 구봉서 집에 권총강도로 들어가고 잡혀갔어. 무기징역을 때리니까 서영춘 씨가 막 웃으면서 아 그러면 무기만 징역이면 권총만 징역이고 나는 집에 갑니까?
중요.
<laughs> 이런 거 가지고 우리 예전에 웃었어요. 그 아재 개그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그 김삿갓이 뭐 그랬대.
음,
가평 잣 파는 시장에 가가지고 이게 뭐요?
음,
그러니까 옷이요.
오쇼, 가쇼,
이거 뭐요? 잣이요. 그럼 팍 먹고 이거 뭐요? 가시요. 그래서 갔대더라.
가쇼.
이게 우리 고전에 다 나오는.
응. 고전들이죠.
우리 인사말도 그렇지 않습니까? 여자들은 젊은 거 좋아하죠? 동안. 그러니까 인사할 때 그 동안 잘 있었니? 이랬단 말이야.
그 동안. <laughs>
남자들은 술만 처먹고 막 그러니까 그 간이 상하니까 그 간 잘 있었니?
그간
이게 우리 아재 개그의 원조예요. 언젠가 그 윤복희 씨가 대선배님이 그 청도에 공연을 왔는데 갈 적에 그때 역사 교과서를 고쳐야 되냐 마냐 막 논쟁이 붙을 때 그 대구역까지 바래다 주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난 교과서 이거 고쳐야 된다고. 왜 고쳐야 돼? 그래서 결정적인 오자를 하나 발견했다고. 뭔데? 그래서 사도 두 자잖아. 근데 교과서에는 사도 세 자로 나온단 말이야. 두 자인데.
두 잔대.
그게 웃는 사람이 있는데 윤복희 씨는 야 대단하다. 너 어떻게 그걸 발견했니? 정말 고쳐야 되겠구나. 그러다 대구역까지 이렇게 갔는데 대구역 앞에 차들이 많이 서 있으니까 여긴 올 때마다 차들이 가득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아 대구는 무조건 대구 봐 그랬거든.
대구.
그랬더니 막 웃어. 그러면서 써먹어야지 그러더니 끝끝내 사도세자 얘기는 안 웃고 가셨어요. 한 3일 지났는데 새벽에 4시쯤에 카톡이 왔어. 유성아, 그 사도세자가 왜 웃기는지 지금 알았어. 아마 새벽 기도 가다가 알게 된 것 같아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저는 굉장히 재미나는 말의 테크닉이라고 생각하고 유희라고 생각하는데 쓰는 사람들은 말장난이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. 언젠가 청도에서 나 아는 사람들이 한 6, 7명, 논산에서 5, 6명, 뭐 또 서울에서도 7, 8명 이렇게 왔고 스님 두 분이랑 같이 우리 사이가 하는 카페에 앉아 있는데 제가 거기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자, 우리 지금 한 15, 6명 되는데 차값 누가 낼 거야? 나 때문에 오늘 알게 된 사람인데 우리 스타일은 누군가가 한 사람이 내잖아. 그럼 굉장히 부담이 크단 말이야. 그럼 또 조금 있으면 술 마시러 가면 술값은 누가 낼 거야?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부처님의 말씀대로 하자. 그러니까 부처님의 말씀 뭐예요? 청도에서 온 사람 5명은 여기 스님 것까지 해서 6인분 내고, 논산에서 온 5명도 스님 것까지 해서 하고, 서울에서 온 사람은 내 것까지 해서 이렇게 셋이 나누자.
네,
부처님이 뭐라 그랬냐? 자비를 강조하지 않았니?
자비, <laughs> 자비야, 자비로 내라.
자비로 내라. 그랬더니 거기 있던 스님이 이거 제가 써먹어도 됩니까? 그래서 됩니다. 절친이니까.
절친, <laughs> 절친이니까.
지리산에 가서 살다가 정 할 게 없어가지고 3개월을 있었는데 IMF 터지던 해 정말 저는 궁금했어요. 지리산 사는 사람들이 서울 갈 때 어느 코스로 걸어갔을까? 그럼 막 찾아보니까 금산으로 해서 이렇게 정안으로 해서 이렇게 뭐 천안으로 해서 목천으로 해서 이렇게 갔다 오더라고요. 그래서 서울까지 걸어가겠다. 3개월 마치고 걸어가겠다 그랬더니 그 저기 백장암에 있는 스님이 몇 번 본 적이 있는데 서울까지 걸어가는데 자기도 일행으로 붙여달라고. 그래서 갇혔어. 한 3일 가는데 변하는 게 없어. 계속 이 산만 똑같은 무주에 있는 덕유산만 보이고 변하는 게 없으니까 너무 지루해. 그래서 술 마시다 말고 스님, 걸어가는 거 때려치고 나 내일 서울 차 타고 가겠습니다. 스님 어떻게 할래요? 그랬더니 스님도 절로 돌아가겠대. 그 아침에 일어나니까 미안하잖아. 그리고 코스마다 우리 후배들이 같이 걸어가기로 천안서부터 어느 구간 같이 걷는다 이렇게 다 정해놨는데, 그래서 스님 다시 걸어갑시다. 마음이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걸어갔어. 가다가 물어봤어. 스님, 내가 이렇게 가는데 스님이 때려치고 절로 돌아가는 걸 사자성어로 뭐라고 그러는지 아세요? 그러니까 그런 말도 사자성어가 있습니다. 있습니까? 그래서 있죠. 중도 포기. 나도 포기.
중도 포기. <laughs>
제가 그 오래전에, 아주 오래전에 저기 뭐야, 그 유럽에 가서 한 100일 동안 여행을 다니면서 정말로 할 게 없어서 이 사진 저 사진을 막 찍다 보니까 정말로 근사한 디자인의 가로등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 가로등 사진을 많이 찍었어요. 근데 저도 우리나라에서도 집 짓는 사람들이 집은 근사하게 지어놓고 가로등은 꼭 기성품을 갖다 쓰더라고. 그래서 가로등 사진을 막 찍어놓고 사진 설명엔 제가 이렇게 붙였어요. 내 눈에는 틀림없이 세로등인데.
음.
불어 100일 있을 동안 한 5, 6개월 전에 와 있던 애가 있었는데 걔가 이제 불어를 배워. 거기 이제 유학 온 친구니까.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 불어를 하긴 하는데 그냥 습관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준비하고 제가 인사하면 내가 이렇게 대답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제 하다가 자기도 모르고 불어가 탁 튀어나왔대. 그래서 오늘부터 너는 불어 터진 입이다.
어떠지?
저는 이런 거 재밌었어요.
아,
그래서 사람을 웃기면 즐겁지 않습니까?
아우.
우리가 웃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서로 한번 마주보세요. 모르는 사람이든지 아는 사람이든지. 제가 하라는 걸 하면 됩니다. 무조건 웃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. 하나 둘 셋 하면 깍꿍 해보는 거예요. 하나 둘 셋.
모두가 감사합니다. 감사 감사.